나는 탐정이다. 불륜이 발생하는 이유와 많이 발생하는 장소 그리고 사전에 차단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1. 불륜이 일어나는 주요 이유. 불륜이 일어나는 주요 이유는 감정적 결핍이 먼저인데, 배우자에게서 관심, 애정, 존중을 충분히 받지 못할 때 외부에서 이를 찾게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부부 사이의 성적 만족이 부족할 경우 신체적 욕구를 다른 사람에게서 충족하려는 경우이든가, 결혼 생활에 반복되는 일상, 권태, 지루함 때문에 새로운 자극을 찾으려 할 때, 또는 술자리, 출장, 모임 등에서 순간적으로 충동이나 기회가 생겨서, 아니면 아직 나도 매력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어서 다른 이성과 관계를 맺는 경우, 마지막으로 상대방의 외도나 무시 혹은 배신에 대한 보복 심리로 불륜을 저지르는 경우도 있다고. 2. 불륜이 많이 발생하는 장소. 그러면 불륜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장소를 들어보겠는데요. 첫 번째가 직장이라고 합니다. 하루 대부분을 함께 보내면서 자연스럽게 정서적, 신체적 가까움이 생기기 쉽고, 특히 같은 프로젝트, 출장 등을 함께 할 때 친밀감이 급격히 올라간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술자리, 회식 모임 등의 술자리입니다. 경계심이 낮아지고 감정이 급격히 가까워지면서 일회성 외도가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고. 셋째로 불륜이 일어나는 장소를 찾는다면 온라인 어플에 의한 동호회 모임을 들 수 있습니다. 취미를 공유하면서 친밀감을 키우다 관계가 깊어질 수 있고, 이는 온라인상에서 쉽게 감정적 유대감을 유지할 수가 있어 최근의 트렌드로 불륜 발생 경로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기타 지인 모임, 동창회라든가 지인 모임을 들 수 있겠고, 과거에 인연이 있었던 사람이 다시 나타나면서 감정이 재점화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3. 불륜을 막기 위한 방법. 그렇다면 불륜을 막기 위한 방법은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부부 서로가 관계의 질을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위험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는 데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방법들 찾아보면, 첫째, 감정적 교감 유지하기인데요. 매일 짧게라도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죠. 둘째, 신체적 친밀감을 유지하는 것이 있을 건데요. 건전한 성생활과 가벼운 스킨십, 포옹, 손잡기 등도 자주 하여 자연스럽게 친밀감을 갖는 것이죠. 셋째, 같이 사는 부부라 해도 사소한 일에도 감사의 말 습관처럼 가져가기. 넷째, 함께 새로운 취미나 여행이나 데이트를 시도하여 권태기를 차단하고 관계에 신선함을 주는 방법. 다섯째, 서로 개인 시간을 존중하고 억압하지 않아야 하겠고요. 말하자면 과도한 간섭이나 통제는 오히려 반발심과 이탈을 부추길 수 있으므로 서로 존중해주는 거죠. 여섯째, 문제 생겼을 때 즉시 소통하며, 마지막으로 과도한 이성 친구 관계나 술자리, 출장 등을 서로 신경 쓰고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여 관계를 잘 지켜나가는 방법을 만들어가야 하겠습니다. 불륜은 의심하는 게 아니라 사랑을 관리하여 나가는 것. 이제까지 불륜이 일어나는 이유, 가장 많이 발생하는 장소, 그리고 불륜을 막는 방법들에 대해 소개하여 드렸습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불륜을 의심하기보다 사전에 차단하고 관리하여 나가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항상 의뢰인분의 행복을 잘 유지하고 찾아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